지금 가려고 하는 것은 두어 달 전에 제가 해외 사이트에 소개한 국내 기술로 만든 투어팟이라는 골프 펫 시뮬레이터 tracking 기술, 퍼팅에 대한 골프존 능가하는 정교한 트레이너라고 할까요? 세계 정상 선수들, 그리고 국내 최정상 KLPGA, KPGA 선수들이 함께 트레이닝하는 퍼팅 기기인데, 진짜 우리 세계적으로 한국이 강국이라는, 이 IT 기술의 강국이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술이라고 말하면은 이해가 될까요? 그냥 굴리는 연습이 아니라 계산을 해서 나의 습성, 나의 퍼팅의 패턴 다 분석하고 이거에 대해서 최적화시켜서 연습할 수 있는 증강현실 tracking 기술 이거예요. 그래서 투어팟 Japan, 이번에 미국 올란도 PGA 쇼에서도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답니다.
表示されているボールの位置を確認してください。
그리고 또한 국내 최고의 퍼팅 교습가라는 최정환 코치님이 같이 함께하고 있어서 수시로 이게 업데이트되고 더 나아지고 AI를 활용해서 모든 선수들의 데이터를 나의 퍼팅 데이터와 비교해 볼 수도 있는 실로 어마어마한 거예요. 이거는 한국 아니면은 못할 것 같은 기술이에요.
表示されているボールの位置を確認してください。
그래서 딱 보면은 이게 약간 3% 퍼팅에 주로 2, 3m 안에는 3%만 기울면은 다 긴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위에 센서들이 공의 모든 움직임을 tracking하고 길도 보여주고 거리도
ナイスイン。
表示されているボールの位置を確 認してください。
보여주고, 그러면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, 그러면 여기에서 계속 훈련시키면서 이 사람의 특징, 강점, 단점, 습관, 습성 이런 거를 다 분석 중이에요.
こちら6時の方向、上りストレー トです。
저기처럼. 알죠? 그래서 어느 부위에서 어떤 퍼트에 강한지 하고 그거를 이제는 보완해주는 프로그램을 짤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최고의 골프 진단기예요.
ナイスイン。
表示されているボールの位置を 確 認してください。
이게 자랑스러운 또 한국 기술입니다. 벌써 이틀이나 돌아다녔는데 이 엄청난 쇼가 뭐 내일까지 있는데 와, 진짜 진 빠지네요. 이거 볼 게 너무 많고 뭐 <laughs> 소개할 게 너무 많지만 일단 먼저 우리 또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들도 먼저 소개해드렸어요. 뭐 Vessel, Garmin, 뭐 Yonex, Ping, 뭐 수많은 일본 브랜드들 다 있는데 우리 한국 골프가 여기 일본 골프 페어에 와서도 이렇게 빛을 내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한국 골퍼로서 자부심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는 올해에서도 무사하게 건강하게 재밌게 필드에서 잘 골프 치시길 바랄게요. 저는 지금까지 오비티비의 제임스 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